안녕하세요. 정보 읽어주는 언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 여러분. 혹시 이런 걱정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이 들수록 집 걱정이 가장 큰데 보증금 없는 집이 정말 있을까? 솔직히 대부분의 분들이 내가 가진 돈으로는 집 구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한 번쯤은 생각해 보셨을 거예요. 오늘은 그런 걱정 확실히 덜어드릴 수 있는 아주 특별한 정보를 준비했습니다. 아마 이 영상 하나만 봐도 앞으로 보증금이나 월세 때문에 밤잠 설치는 일이 훨씬 줄어드실 거예요. 여러분, 혹시 무보증 임대주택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름 그대로 보증금이 아예 영원인 임대주택을 말합니다. 이게 정말 가능한지 듣기만 해도 궁금해지실 거예요. 보증금도 없고 월세도 안 내고 살 수 있는 집이 정말 있을까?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조건만 맞으면 정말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집에서 이미 살고 계신 분들도 실제로 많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무보증 임대주택은 절대 복잡한 제도가 아니라는 점이에요. 생각보다 훨씬 많은 분들이 정부나 지자체 혹은 공공기관이 제공하는 임대주택에서 보증금 걱정 없이 월세 부담 없이 살고 계십니다. 여기서 오늘 가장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이런 기회는 조건이 맞는 분이라면 누구나 잡을 수 있다는 거예요. 무보증 임대주택이 뭔지, 누가 신청할 수 있는지, 어떻게 하면 내 이름으로 보증금 없이 평생 월세 영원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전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먼저 무보증 임대주택이란 정말 말 그대로입니다. 입주할 때 따로 보증금을 내지 않아도 되고 자격이 맞으면 월세도 전액 지원을 받으실 수 있어요. 보증금이 아예 없는 게 가능하냐고요? 네, 실제로 매입임대주택이나 공공임대 혹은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임대주택 사업에서 소득이나 자산 기준만 충족하면 이런 지원이 가능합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만약 기초생활수급자 중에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으시면 자격이 되세요. 이런 무보증 임대주택을 더욱 손쉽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신청 방법도 복잡하지 않아요. 거주하시는 지역에 매입 임대주택이 올라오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신청하면 돼요. 신청 자체는 어렵지 않게 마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질문이 나옵니다. 정말 월세도 영원인가요? 네, 정말 월세를 한 푼도 내지 않고 집에서 편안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
비결은 주거급여라는 제도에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 특히 생계주거급여 대상자로 선정이 되면 내가 사는 임대주택의 월세를 국가에서 전액 지원해줍니다. 만약 월세가 이십오만 원인데 정부에서 이십오만 원 전액을 지원한다면 본인은 한 푼도 내지 않고 그대로 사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점은 보증금뿐 아니라 월세까지도 지원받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지역마다 주거급여 지급액에 조금씩 차이는 있고 임대주택의 월세가 지원 한도를 넘어서면 아주 일부만 본인이 부담해야 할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거의 영 원 또는 영 원에 매우 가까운 수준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실제로 무보증 임대주택에 입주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젊을 때 집 걱정이 제일 컸는데 보증금 한 푼 없이 들어가고 월세까지 지원받으니 정말 마음이 편하다. 이 나이에 다시 내 집이 생겼다고 생각하니 살맛이 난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무보증 임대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입주 후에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평생 쫓겨날 걱정이 없다는 점입니다. 가격만 유지된다면 오랜 기간 안정적으로 거주할 수 있다는 것이 정말 엄청난 안심이 되죠. 그리고 거주 기간은 이 년씩 연장을 아홉 번 할 수 있어요. 총 이십 년 거주가 가능한데요. 여기서 시니어분들은 평생 거주가 가능해요. 자격 조건에 대해 한 번 더 강조드릴게요. 무보증 임대주택의 가장 기본적인 조건은 생계급여와 주거급여를 동시에 받으시면 돼요. 혹시 내가 기준에 맞는지 헷갈리신다면 주민센터나 복지상담전화로 문의해보세요. 친절하게 한 번에 설명해 줄 겁니다. 그렇다면 무보증 임대주택 어떤 형태로 제공될까요? 보통 매입임대주택이 가장 대표적입니다. 저희 채널에서 올려드리고 있으니 걱정 마세요. 저번에 부산 지역을 올려드렸어요. 이건 정부나 엘에이치, 지방자치단체가 시중에 다가구 주택이나 소형 아파트를 사들여서 임대주택으로 제공하는 형태예요. 기존에 있는 집이기 때문에 새 아파트 같은 편의시설은 조금 부족할 수도 있지만 임대료나 보증금 부담이 전혀 없다는 점에서 정말 큰 매력이 있습니다. 아마 이쯤에서 이런 걱정도 드실 거예요. 내가 지금 당장 집이 너무 필요한데 신청하면 바로 입주할 수 있을까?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임대주택은 대기자가 많기 때문에 신청하고 바로 입주가 되는 경우는 흔치 않아요. 하지만 최근에는 각 지역별로 꾸준히 신규 모집이 이뤄지고 있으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공고가 올라오는 걸 기다리시면 됩니다. 보통 자기 지역은 일 년에 두세 번 정도 올라와요.
신청 과정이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매입임대는 신청 날짜에 가까운 동사무소에 가셔서 접수만 하면 됩니다. 필요한 서류는 옆 창구에서 떼시면 되고요. 이제 실제로 입주해서 살고 계신 분들의 생생한 이야기를 좀 더 소개해 드릴게요. 어떤 칠십 대 어르신은 평생 월세 걱정에 잠 못 이루다가 무보증 임대주택에 들어와 살면서부터는 아침에 눈 뜰 때마다 감사한 마음이 든다고 말씀하세요. 또 다른 분은 기초수급자 자격만 유지하면 집에서 내쫓길 일 없고 월세도 한 푼 안 내니까 정말 마음 편하게 건강에만 신경 쓸 수 있다고 하십니다. 이런 분들처럼 자격 조건만 맞는다면 평생 주거 불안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점 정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제도라 해도 주의할 점은 꼭 있습니다. 입주 후에 소득이나 재산이 크게 늘어나면 기초수급자나 차상위계층 자격이 바뀌면서 월세 지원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본인이 내야 하는 월세가 소폭 올라갈 수 있지만 그래도 일반 시세에 비해 훨씬 저렴한 수준이에요. 또 임대주택은 일반 분양 아파트와 비교하면 위치나 내부 시설에서 다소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그래도 관리비가 안 나가고 주거 안정이 가장 큰 목표라면 이 정도 불편함은 충분히 감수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가끔 내가 보증금이 진짜 한 푼도 없는데 혹시 못 들어가는 건 아닐까 걱정하시는 분들 많은데요. 아예 영원으로 들어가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혹시라도 약간의 보증금을 요구하는 임대주택이라면 지자체나 복지재단에서 별도로 보증금 지원 사업을 운영하는 경우도 있으니 신청 전에 반드시 담당자에게 한 번 더 물어보세요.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그리고 경제적인 여유가 점점 줄어드는 시기일수록 가장 걱정되는 건 내가 쉴 수 있는 집이잖아요. 더는 망설이지 마시고 오늘 영상에서 안내드린 무보증 임대주택 자주 확인하셔서 자기 지역 공고가 올라오는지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또 저희 채널에서 자주 무보증 매입임대주택 올려드리니 해당 지역이시라면 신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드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여러분의 걱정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릴 수 있기를, 그리고 앞으로는 주거 때문에 밤잠 설치지 않는 편안한 일상이 찾아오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앞으로도 이런 실질적인 정보 계속 전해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안정된 주거와 행복한 노후, 앞으로도 제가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